여러분 안녕하세요, 홀리입니다. 오늘은 여명의 마지막 날이죠. 정확히는 내일 오일 오전 두 시까지이지만 약간 애매하게 되어버렸어요. 왜 그러냐면 점검이 있을 예정입니다. 점검 예정이고 패치는 예정되어 있지 않으며 데스티니 원, 투 서버가 동시에 점검에 들어갈 거예요. 오늘 점검 시간입니다. 사 일 오후 열 시 데스티니 서버가 점검에 들어갑니다. 오후 열 시 사십오 분 서버가 오프라인 상태가 됩니다. 모든 수호자들은 게임에서 제외됩니다. 오 일 오전 한 시 데스티니 서버가 온라인 상태가 됩니다. 게임에 로그인이 가능해집니다. 오전 두 시 데스티니 서버 점검이 종료됩니다. 사 일 오후 열 시 사십오 분부터 오 일 오전 한 시까지 두 시간 십오 분 동안은 게임을 할 수 없으며 여명 이벤트 또한 열 시 사십오 분까지 진행이 가능하고 점검이 끝난 오 일 오전 한 시부터 두 시까지 한 시간 정도 가량은 이벤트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겁니다. 새벽에 게임을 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열 시 사십오 분까지는 쿠키를 구워주고 패키지를 여는 등의 여명 이벤트를 올바르게 마무리하시고 새벽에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오전 한 시에서 두 시 사이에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마지막으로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, 댓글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. 바이바이.